어! 다시 해. 어. 잠깐만. 아이고. 밑에 여기 지하 있는 거 아니야, 지하?
지하 있는 거 아니야, 지하?
어. 어? 춘심이면 근처 가긴 했네. 장갑 있어, 나. 어. 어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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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태영아,
어?
왜, 왜?
어, 꺼봐.
꺼보라고 가서.
어.
나도 가.
어.
어, 놔두고 꺼봐봐.
어. 아, 참.
사장님 오라게 봐봐.
어?
사장님.
예, 사장님, 잠깐만요.
타일가루 나와보라.
칼가루?
사장님, 잠깐만, 어디지? 아까 그 사장님?
그걸 뺐어?
아니, 이 사장님, 이쪽으로 와보세요.
아니, 빼야지. 형, 너도 빼긴 그렇잖아.
그러네.
좀 이따가 빼게.
나와봐, 나와봐.
좀 이따.
아,
아, 오늘부터 일하는 거야?
아. 그, 잠깐만, 그, 아, 앞대가리?
어, 아까 전에 들었는데 다른 일하는 줄 알았네.
아, 아까 내가 빼려다가.
어. 사장님, 자, 이쪽으로 와보세요, 잠깐.
아, 똥바닥.
어. 이쪽으로 와보세요. 뭐를? 이리 와보세요. 타일가루 엄청 집어넣었어, 배관에다가.
아, 중간 한 번, 나중에 한 번?
얘네들이.
예.
아, 알았어.
이거 와이어는 뚫어서 되겠어. 이거 고, 고압을 해도 안 돼.
내가 금방 또 전화 드릴게요, 사장님. 예.
되면은 다행인데, 이거 다 끄집어내야 돼, 속에서.
일단 전화 드릴게요, 사장님. 예.
이쪽 가보세요, 이쪽도.
형, 그 이쪽에다 올려놔.
아, 어쩐지 막혀볼지.
이쪽에다가.
여기도 타일가루 막 써있잖아요. 배관에.
야, 타일가루가 이빨에 들어가 있어.
타일?
어.
배관이 어떻게 나왔어? 어떻게
꺾이고, 가루 꺾고, 꺾이라고 잘 안 되고.
신기하네. 들어갔어.
들어갔어?
와.
와, 씨발.
정화조. 뚫렸어?
어.
뚫렸네. 아닌데? 올라오는데? 다시? 야, 집어넣어, 그냥.
여기 타일가루 때문에 그래.
야, 집어넣어. 올라오네. 또 올라오고, 또 올라오고. 아씨.
여기서 이쪽으로 집어넣고.
거기 방향이 이쪽 방향이야?
방향이 희한하게 되어 있어.
아, 이쪽 방향으로 가서.
이쪽으로 여기, 아니, 아니. 여기서 이렇게 갖고, 이렇게 갖고, 이렇게 가자. 그래. 저 사람 말이지.
근데, 근데 방향이 이 방향인데, 얘는?
배관 이번에 다 묻었대.
또?
성향.
이 방향으로 되는데?
그러니까. 일단 꺼봐, 거기서 지금.
아니면 작은 거 넣을까? 작은 거?
아니.
아, 그건 또 안 빠지겠다. 끌게. 아, 이거 문 닫아놓으면 안 되는데. 예, 열어놔야 돼요. 예, 고압호스 터져버려.
저 바깥에는 없나? 배관이 어떻게 뚫고 없나?
와이어 빼라니까. 와이어 빼라니까 가물라니까
어. 여보세요? 아예, 지금 어디 따라왔어요? 따라왔어. 일이 없어서. 어. 에. 어. 아, 아, 우리 저기, 저기 사촌 형 있잖아. 그 내가, 어. 내인가? 아,